8월 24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 할 이유는 영적인 면에서 어린아이 같아서 자라지를 못해서 속이는 자가 속이고 거짓말하고 거짓 교사가 듣기 좋은 말로 유혹함에 넘어가서 마치 배가 풍랑에 요동을 치는 것 같이 삶의 흔들림을 당하지 아니할까 염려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의 분량까지 성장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하루도 몸도 마음도 영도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체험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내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예비하는 예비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체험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